용띠가 집안에 두면 금전운이 높아지는 물건, 첫 번째는 붉은색 물건입니다. 용띠가 붉은색 물건을 집에 두면 금전운이 높아진다고 믿는 이유는 주로 동양 철학과 풍수지리에 기반합니다. 첫째, 오행 이론에 따르면 세계는 목, 화, 토, 금, 수의 다섯 가지 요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용띠는 토에 속하며 붉은색은 화를 나타냅니다. 화는 토를 강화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용띠에게 붉은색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둘째, 붉은색은 동양 문화에서 행운, 번영, 열정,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특히 중국 문화에서는 붉은색이 강한 보호와 행운을 가져다주는 색으로 여겨지며 금전운을 포함한 전반적인 운을 상승시키는 색으로 간주됩니다. 셋째, 풍수지리는 집의 배치와 장식이 사람의 운에 영향을 미친다고 믿습니다. 붉은색 물건을 집에 두는 것은 양의 에너지를 끌어들이는 방법 중 하나로 이는 용띠에게 긍정적인 금전운을 가져올 수 있다고 여겨집니다. 용띠는 대체로 강력한 에너지를 필요로 하는데 붉은색은 이런 강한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용띠가 집에 두면 금전운이 올라갈 수 있는 붉은색 물건들로는 다양한 선택지가 있습니다. 이들 물건은 풍수지리와 전통적인 상징성을 고려해 선택됩니다. 예를 들어 붉은 장미나 동백꽃 같은 붉은색 꽃들은 집의 활력을 불어넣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들입니다. 붉은색 쿠션이나 베개는 소파나 침대에 놓으면 공간에 따뜻한 기운을 더해주며 편안함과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붉은색 촛대나 양초는 특히 금속 촛대와 결합하면 화와 금의 조화를 이루어 재물을 끌어들인다고 합니다. 예쁜 붉은색 도자기나 장식품은 집의 인테리어를 돋보이게 하면서도 풍수적으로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옵니다. 붉은색 액자나 그림은 벽에 걸어두면 집안의 생기를 더해줍니다. 특히 용을 묘사한 그림이나 행운의 상징을 담은 그림이라면 더 좋습니다. 붉은색 지갑은 개인의 금전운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며 집안에 두는 것도 좋지만 일상생활에서 휴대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붉은색 러그나 매트는 현관이나 거실에 놓으면 집안으로 들어오는 기운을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붉은색 복주머니는 전통적으로 금전을 모으는 데 사용되며 집안에 두면 금전운을 상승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물건들을 집에 두면 용띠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금전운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물건들이 집의 분위기와 잘 어울리고 개인적으로도 좋은 느낌을 주는 것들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용띠가 집 안에 두면 올해 돈복이 터지는 물건 추가로 두 가지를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꼭 기억해 두셨다가 집 안에 두시면 금전운이 높아질 겁니다. 영상 보시면서 댓글에 사연이나 이루고 싶은 것을 남겨주시면 함께 기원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에게 기적과도 같은 행운과 소망이 이루어지기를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정중히 요청드립니다. 용띠가 집안에 두면 금전운이 높아지는 물건 두 번째는 용 모양의 장식품입니다. 용띠가 용 모양의 장식품을 집에 두면 금전운이 높아진다고 믿는 이유는 동양 철학과 풍수지리에 깊이 뿌리박고 있습니다. 용은 동양 문화에서 강력한 힘과 권위를 상징하며 행운, 보호, 번영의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특히 중국 문화에서는 황제의 상징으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용의 강력한 에너지가 금전운을 포함한 전반적인 운을 상승시킨다고 믿습니다. 또한 용띠는 용의 해에 태어난 사람들을 의미하는데 용 모양의 장식품을 집에 두는 것은 자신의 띠와 일치하는 상징물을 두는 것이므로 개인의 운을 강화하고 조화롭게 만듭니다. 풍수지리에서는 특정한 장식품이 특정한 운을 끌어들이거나 강화할 수 있다고 믿는데 용 모양의 장식품은 강력한 양의 기운을 상징하며 이는 집안의 에너지를 상승시키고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것으로 간주됩니다. 특히 금전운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용은 물과 관련된 상징으로도 자주 사용되며 물은 풍수에서 재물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용 모양의 장식품은 이러한 에너지를 끌어들여 집안의 재물운을 증가시킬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용띠가 용 모양의 장식품을 집에 두면 금전운이 높아질 것이라는 믿음이 형성되었습니다. 이는 과학적 근거보다는 전통적인 상징성과 문화적, 철학적 믿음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용띠가 집안에 두면 금전운이 높아지는 물건 세 번째는 풍경화나 자연사진입니다. 자연의 아름다움과 조화를 담은 풍경화나 사진은 평화와 균형을 상징하며 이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집 안으로 끌어들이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용띠에게 자연의 에너지는 특히 유익한데 동양 철학의 오행 이론에 따르면 자연 요소들은 목, 화, 토, 금, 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연을 담은 풍경화나 사진은 이 다섯 요소의 균형을 집 안에 가져오며 이는 운을 개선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산과 물이 조화를 이루는 풍경은 안정과 번영을 상징하며 이는 금전운을 상승시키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연 풍경화나 사진은 시각적으로 평온함과 안정을 제공하여 스트레스를 줄이고 집중력을 높이며 생산성을 증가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결과적으로 이는 긍정적인 재정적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풍수지리에서는 특정한 배치와 장식이 집안의 에너지 흐름에 영향을 미친다고 보는데 자연 풍경화나 사진은 양 에너지를 끌어들이고 이를 통해 집 안의 에너지를 활성화시킵니다. 용띠는 대체로 강력한 에너지를 필요로 하며 자연의 에너지가 이러한 필요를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용띠가 풍경화나 자연 사진을 집에 두면 금전운이 높아질 것이라는 믿음이 형성되었습니다. 이는 과학적 근거보다는 전통적인 상징성과 문화적, 철학적 믿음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한번 더 들어보시면서 올해 금전운을 높여보세요. 용띠가 집안에 두면 금전운이 높아지는 물건 첫 번째는 붉은색 물건입니다. 용띠가 붉은색 물건을 집에 두면 금전운이 높아진다고 믿는 이유는 주로 동양 철학과 풍수지리에 기반합니다. 첫째, 오행 이론에 따르면 세계는 목, 화, 토, 금, 수의 다섯 가지 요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용띠는 토에 속하며 붉은색은 화를 나타냅니다. 화는 토를 강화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용띠에게 붉은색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둘째, 붉은색은 동양 문화에서 행운, 번영, 열정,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특히 중국 문화에서는 붉은색이 강한 보호와 행운을 가져다주는 색으로 여겨지며 금전운을 포함한 전반적인 운을 상승시키는 색으로 간주됩니다. 셋째, 풍수지리는 집의 배치와 장식이 사람의 운에 영향을 미친다고 믿습니다. 붉은색 물건을 집에 두는 것은 양의 에너지를 끌어들이는 방법 중 하나로 이는 용띠에게 긍정적인 금전운을 가져올 수 있다고 여겨집니다. 용띠는 대체로 강력한 에너지를 필요로 하는데 붉은색은 이런 강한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용띠가 집에 두면 금전운이 올라갈 수 있는 붉은색 물건들로는 다양한 선택지가 있습니다. 이들 물건은 풍수지리와 전통적인 상징성을 고려해 선택됩니다. 예를 들어 붉은 장미나 동백꽃 같은 붉은색 꽃들은 집의 활력을 불어넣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들입니다. 붉은색 쿠션이나 베개는 소파나 침대에 놓으면 공간에 따뜻한 기운을 더해주며 편안함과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붉은색 촛대나 양초는 특히 금속 촛대와 결합하면 화와 금의 조화를 이루어 재물을 끌어들인다고 합니다. 예쁜 붉은색 도자기나 장식품은 집의 인테리어를 돋보이게 하면서도 풍수적으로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옵니다. 붉은색 액자나 그림은 벽에 걸어두면 집안의 생기를 더해줍니다. 특히 용을 묘사한 그림이나 행운의 상징을 담은 그림이라면 더 좋습니다. 붉은색 지갑은 개인의 금전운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며 집안에 두는 것도 좋지만 일상생활에서 휴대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붉은색 러그나 매트는 현관이나 거실에 놓으면 집안으로 들어오는 기운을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붉은색 복주머니는 전통적으로 금전을 모으는 데 사용되며 집안에 두면 금전운을 상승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물건들을 집에 두면 용띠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금전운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물건들이 집의 분위기와 잘 어울리고 개인적으로도 좋은 느낌을 주는 것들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용띠가 집 안에 두면 올해 돈복이 터지는 물건, 추가로 두 가지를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꼭 기억해 두셨다가 집 안에 두시면 금전운이 높아질 겁니다. 영상 보시면서 댓글에 사연이나 이루고 싶은 것을 남겨주시면 함께 기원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에게 기적과도 같은 행운과 소망이 이루어지기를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정중히 요청드립니다. 용띠가 집안에 두면 금전운이 높아지는 물건 두 번째는 용 모양의 장식품입니다. 용띠가 용 모양의 장식품을 집에 두면 금전운이 높아진다고 믿는 이유는 동양 철학과 풍수지리에 깊이 뿌리박고 있습니다. 용은 동양 문화에서 강력한 힘과 권위를 상징하며 행운, 보호, 번영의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특히 중국 문화에서는 황제의 상징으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용의 강력한 에너지가 금전운을 포함한 전반적인 운을 상승시킨다고 믿습니다. 또한 용띠는 용의 해에 태어난 사람들을 의미하는데 용 모양의 장식품을 집에 두는 것은 자신의 띠와 일치하는 상징물을 두는 것이므로 개인의 운을 강화하고 조화롭게 만듭니다. 풍수지리에서는 특정한 장식품이 특정한 운을 끌어들이거나 강화할 수 있다고 믿는데 용 모양의 장식품은 강력한 양의 기운을 상징하며 이는 집안의 에너지를 상승시키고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것으로 간주됩니다. 특히 금전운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용은 물과 관련된 상징으로도 자주 사용되며 물은 풍수에서 재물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용 모양의 장식품은 이러한 에너지를 끌어들여 집안의 재물운을 증가시킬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용띠가 용 모양의 장식품을 집에 두면 금전운이 높아질 것이라는 믿음이 형성되었습니다. 이는 과학적 근거보다는 전통적인 상징성과 문화적, 철학적 믿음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용띠가 집안에 두면 금전운이 높아지는 물건 세 번째는 풍경화나 자연사진입니다. 자연의 아름다움과 조화를 담은 풍경화나 사진은 평화와 균형을 상징하며 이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집 안으로 끌어들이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용띠에게 자연의 에너지는 특히 유익한데 동양 철학의 오행 이론에 따르면 자연 요소들은 목, 화, 토, 금, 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연을 담은 풍경화나 사진은 이 다섯 요소의 균형을 집 안에 가져오며 이는 운을 개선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산과 물이 조화를 이루는 풍경은 안정과 번영을 상징하며 이는 금전운을 상승시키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연 풍경화나 사진은 시각적으로 평온함과 안정을 제공하여 스트레스를 줄이고 집중력을 높이며 생산성을 증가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결과적으로 이는 긍정적인 재정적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풍수지리에서는 특정한 배치와 장식이 집안의 에너지 흐름에 영향을 미친다고 보는데, 자연 풍경화나 사진은 양 에너지를 끌어들이고 이를 통해 집 안의 에너지를 활성화시킵니다. 용띠는 대체로 강력한 에너지를 필요로 하며 자연의 에너지가 이러한 필요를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용띠가 풍경화나 자연 사진을 집에 두면 금전운이 높아질 것이라는 믿음이 형성되었습니다. 이는 과학적 근거보다는 전통적인 상징성과 문화적, 철학적 믿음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오십의 지혜에서는 여러분의 운세가 좋아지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 용띠이신 분들 평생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